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희 가족은 올해 초 두 아이를 세계로 우남 기독 아카데미에 보내기 위해서 서울 송파구에서 부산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면 다들 묻습니다. 남들은 다 교육 때문에 서울로 가는데 너희는 왜 부산으로 가느냐라고 말입니다. 맞습니다. 부산, 그것도 낙동강 건너 부산의 서쪽 끝 강서구 공단 안에 있는 학교입니다. 올해 초에 설립했기 때문에 아직 검증도 되지 않았고 또 아직 학교 인가도 받지 못했습니다. 국가의 지원을 받지 않기 때문에 학비에 대한 부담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정은 좁은 길을 가기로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의 공교육이 더 이상 우리의 아이들을 맡길 수 없을 정도로 좌경화됐기 때문입니다. 사교육 없이는 학업과 입시가 불가능한 교육 시스템, 교사에 대한 존경과 훈육이 사라진 교실, 절제와 생명 존중 대신 조기 성애화와 동성애를 긍정하는 성교육, 마땅히 존경받아야 할 대한민국의 영웅들이 철저하게 무시되는 왜곡된 역사교육, 이것이 바로 공교육의 현실입니다. 한마디로 김어준의 뉴스 공장을 학교에서 틀어주는 것이 지금 공교육의 현실입니다. 이런 학교에 우리 아이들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2020년 기준 국가는 초등학생 한 명에게 1년에 1,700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학부모들이 이런 무상교육의 혜택을 거부하고 대안학교와 홈스쿨을 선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손현보 목사님은 대한민국의 이런 교육 현실을 매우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대안학교가 국가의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세계로 교회가 앞장서야 한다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의 관심은 세계로 교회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교회와 국가, 그리고 다음 세대였습니다.
손현보 목사님의 구속이 법을 어긴 것이라며 당연하다고 말하는 일부 목회자들과 기독교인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공교육이 그리고 이 나라가 무너지는 모습을 뻔히 보면서도 아무 소리도 내지 않는 것이 기독교의 이웃 사랑입니까? 아니면 위험을 무릅쓰고 경종을 울리는 것이 이웃 사랑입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기초가 무너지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강대상에서조차 옳고 그름을 말할 수 없다면 우리는 대한민국 어디에서 진리를 선포할 수 있단 말입니까? 국가가 망해갈 때 기독교인에게는 아무런 책임이 없는 겁니까? 우리는 선조들이 피 흘려 지킨 자유민주주의를 마음껏 누려놓고 우리 자녀들에게는 공산주의 국가를 물려줄 것입니까? 교회는 자유의 보루입니다. 역사적으로도 교회가 무너질 때 독일의 나치가 득세했고 소련에는 공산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 교회의 탄압에 침묵한다면 우리나라도 머지않아 전체주의 공산주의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아니, 이미 그 길에 들어섰습니다. 목회자가 구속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끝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다음 차례는 누구입니까? 우리가 지금 목소리 내지 않으면 바로 우리 교회의 목사님, 성도, 그리고 내 이웃과 가족이 바로 다음 차례가 될 것입니다. 감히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 부모의 교육 주권을 당당히 주장하십시오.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의 이웃들을 깨워 주십시오. 무엇보다도 우리의 교회를 깨워 주십시오. 여러분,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교회 탄압 중단하라! 교회는 깨어나라! 네, 감사합니다.